오준 주 유엔 한국대표부 대사가 민주평통 뉴욕협의회와 뉴욕대학교 한인학생회 공동주최로 열린 통일 워크숍에 참석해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찰스 랭글, 에드로이스 의원 등이 재미 이산가족 상봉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민자 단체들이 시민권 취득 자격이 있는 영주권자를 상대로 대대적인 시민권 취득 캠페인에 돌입했습니다. 뉴욕시에서 노동규정을 단속하고 홍보를 담당할 노동기준국이 새롭게 개설됩니다. 새생명재단이 6일 플러싱 제일교회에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오준 주 유엔 한국대표부 대사가 민주평통 뉴욕협의회와 뉴욕대학교 한인학생회 공동주최로 어제 열린 통일 워크숍 강연에 참석했습니다. 오 대사는 특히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남북 통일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준 대사는 한반도의 긴장을 조성하는 북한 핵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려면 남북 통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오 대사는 남북 통일을 통해 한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고 평화롭고 안전한 한반도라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오 대사는 경제적 번영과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얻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도 남북 통일은 필요하다면서 국제사회 입장에서는 냉전을 완전하게 끝내고 북한 핵 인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통일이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통일이 되면 그런 걱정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평화롭고 안전한 한반도가 되겠죠. 이런 뭐 핵 문제나 미사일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번 오준 대사 강연에는 민주평통 뉴욕협의회가 한인 차세대들에게 통일의 중요성과 당위성을 알리고 남북관계 실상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우리 기성세대만이 논의하는 그런 것이 아닌 이제 차세대들한테도 그런 거 인식을 시켜서 통일의 준비를 좀 같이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런 걸 마련하게 됐습니다.
뉴욕대학교 한인 학생들은 통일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 통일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문제나 뭐 정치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낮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래서 그걸 좀 관심을 좀 살려보자 하는 취지로.
민주평통 뉴욕협의회는 통일 안보인식과 통일 공감대 형성을 확산해 나가기 위해 찾아가는 통일 강연회 프로그램을 더 활성화하고 대북제재 이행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위한 서명운동도 함께 전개해 나갈 계획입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재미 이산가족들의 상봉을 위해서 몇몇 연방 하원 의원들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찰스 랭글, 에드 로이스 의원 등은 30일 미주 이산가족 상봉 추진을 위한 포럼에 참석하고 북한을 설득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이자 미 의회 친한파 모임 대표인 찰스 랭글 하원 의원과 에드 로이스 하원 외교위원장, 로버트 돌드 하원 의원, 로버트 킹 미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지난 30일 미주 이산가족 상봉 추진을 위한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지난 4월 재미 이산가족 상봉 결의안 제출을 주도한 랭글 의원은 아이들과 가족을 떨어뜨려 놓는 것, 또 서로 어디에 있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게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고 이들의 상봉을 위해 세계를, 특히 북한을 설득하는 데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할 때 더 나은 미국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현재 의회에 계류 중인 관련 결의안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돌드 의원은 국제사회가 북한에 충분한 압력을 가하고 이산가족이 상봉할 수 있을 때까지 앞으로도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 전국에서 시민권 신청 자격을 갖춘 영주권자는 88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대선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이민자 단체들이 이들을 상대로 대대적인 시민권 취득 캠페인에 돌입했습니다.
미 전국에서 시민권 신청 자격을 갖춘 영주권자 신분 이민자는 현재 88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번 시민권 취득 캠페인 성과에 따라서는 내년 대통령 선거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민권 취득 캠페인의 가장 적극적인 이민자 그룹은 히스패닉 이민자 단체들로 전체 가운데 약 500만 명이 히스패닉 이민자들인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히스패닉 이민자를 대상으로 캠페인을 시작한 미 파밀리아 보타의 벤 몬테세로 사무총장은 시민권 신청 자격이 있는 영주권자들에게 시민권 취득을 장려하고 이들이 11월 대통령 선거 전에 유권자 등록을 마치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민 유권자들을 늘리고 이민개혁과 같은 프로젝트를 지지하는 정치인들이 선출되도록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시민권 신청서 처리가 빨라지고 있는 만큼 오는 5월 이전에 시민권 신청서를 접수하면 11월 선거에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러 경계 강화에 한창인 뉴욕주 정부가 이번에는 테러 조직으로 흘러가는 자금을 차단할 대책을 내놨습니다. 금융기관에 불법 자금 거래 색출을 위한 시스템을 설치하고 매년 인증을 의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1일 각 은행의 인증 책임자가 해당 은행이 불법 자금 거래 색출을 위한 충분한 모니터링과 필터링 시스템을 갖췄다는 사실을 매년 인증하도록 의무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증 책임자는 해당 금융기관의 최고 compliance officer 또는 그에 상응하는 직책을 가진 사람이 맡게 됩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지난 4년간 주 재정서비스국의 조사 결과 은행들의 자금거래 모니터링 시스템에 심각한 결함이 있다며 테러 자금 이전이나 돈 세탁 사례들이 다수 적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입된 새 규정은 뉴욕주 은행법에 따라 은행업을 하는 모든 금융기관에 적용됩니다. 규정은 각 금융기관이 의심 가는 거래를 감시할 수 있는 거래 감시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요주의 인물이나 기관이 관련된 거래를 사전에 적발할 수 있는 watch list 필터링 프로그램을 가동하도록 했습니다. 인증 책임자는 매년 4월 15일까지 재정서비스국에 인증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새 규정은 이번 주 관보에 게재된 후 여론 수렴 기간을 거치고 2016년 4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24시간 영업권의 박탈로 논란이 된 뉴저지 팰리세이즈팍타운의 한인 대형 사우나 킹스파가 계속해서 심야 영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타운 정부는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새 손님을 받지 않는 조건으로 킹스파의 24시간 영업을 허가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타운 정부는 1일 킹스파의 24시간 영업권 박탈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팰팍 이종철 부시장은 타운 관계자와 킹스파 측과 미팅을 갖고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 새 손님을 받지 않는 조건으로 24시간 영업을 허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킹스파는 새벽 3시에서 6시까지만 손님을 받지 않으면 사실상 기존과 동일하게 24시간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날 오후 3시부터 진행된 모임에는 타운 측에서 이 부시장과 크리스 정 시의원, 데이빗 로렌조 행정관, 킹스파 측에서는 조영방 부사장과 건축 설계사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킹스파는 건물 뒤편에 주차 공간이 200대 이상 마련돼 교통난이 없다는 점을 설명하고 문화적으로 한인들에게 심야 영업 사우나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타운 외부 관광객의 유입으로 팰팍타운의 세수가 증대된다는 이유를 들어 타운에 협조를 요청했고 타운이 상당 부분 동의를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시에서 노동 규정을 단속하고 홍보를 담당할 노동기준국이 새롭게 개설됩니다. 현재 유급 병가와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통근비 소득공제 프로그램은 소비자 보호국이 맡고 있는데요. 전담 부서를 신설하고 정책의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취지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시장이 지난 30일 노동기준국 신설을 골자로 하는 조례안에 서명했습니다. 신설되는 노동기준국은 현재 소비자 보호국이 맡고 있는 유급병가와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통근비 소득공제 프로그램의 감독, 단속, 홍보 업무 등을 전담합니다. 그 밖에 근로자 권리와 기타 노동규정 등에 대한 감시, 조사 업무도 맡게 됩니다. 노동규정만을 감시 감독하는 전담부서를 운영함으로써 관련 정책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노동기준국 신설은 근로자 보호와 함께 뉴욕시 전체의 노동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뉴욕시의 각종 노동규정이 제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기업체와 종업원들에 대한 교육, 홍보 업무도 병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노동기준국 신설로 유급병가는 물론 내년부터 시행되는 통근비 소득공제 프로그램에 대한 시정부의 감독 기능도 원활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연중 최대의 쇼핑 시즌이 시작되면서 각종 위조 상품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연방당국이 소위 짝퉁 물품을 판매하는 사이트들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을 실시했는데요. 4만여 개의 불법 사이트가 적발돼 모두 폐쇄됐습니다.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산하 국토안보수사청은 온라인을 통해 불법으로 가짜 상품을 판매해오던 사이트 37,479개를 적발했습니다. 해당 사이트는 모두 폐쇄 조치됐습니다. 이번 수사는 국토안보수사청과 전미 지적재산권센터 주도로 유로폴 등 전세계 수사기관과의 공조를 통해 진행됐고 미국 등 전세계 27개국에서 운영되던 불법 온라인 쇼핑 도메인이 적발됐습니다. 헤드폰과 유명 스포츠 스타의 유니폼이나 신발, 장난감, 셀폰, 전자제품, 브랜드 명품 등 광범위한 분야에서 위조 상품들이 많았습니다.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측은 성명서를 통해 대부분의 온라인 업체들이 연말 큰 폭의 할인 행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범죄자들은 유명 상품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해도 의심받지 않는다는 점을 악용하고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당국은 인터넷 쇼핑몰 웹사이트의 주소를 마지막까지 확인하고 주소 맨 앞에 보안된 사이트를 의미하는 HTTPS가 붙어 있어야 하며 데비카드보다는 도난 방지와 한도가 있는 크레딧 카드를 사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한국 여성들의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 여성들의 출산율도 낮았습니다. 1000명당 48건으로 이민자 그룹 중 최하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비영리 정책연구기관 이민연구센터의 출신 국가별 가임기 이민자 여성들의 출산율 보고서에 따르면 한인 여성들의 출산율 지수가 1000명당 48로 조사됐습니다. 출신 국가별 이민자 여성들 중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연방 센서스국의 2014년 American Community Survey 조사 결과를 분석한 이 보고서에서 가임기 이민자 여성들은 1000명당 75건의 출산을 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 태생 여성들의 평균 출산율 지수 59에 비해 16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 한인 여성들의 출산율 지수는 전체 이민자 여성 평균 출산율에 크게 미치지 못했고 미국 태생 여성의 평균 출산율보다도 낮았습니다. 한인 여성보다 출산율 지수가 낮은 이민자 여성 그룹은 이란과 자메이카, 콜롬비아 등 단 3개 국가에 그쳤습니다. 출신 지역별로는 아프리카 출신, 특히 사하라 남부 지역 이민자의 출산율 지수가 101로 가장 높았습니다. 또 빈곤 상태에 놓인 이민자 여성 그룹의 출산율이 99로 그렇지 않은 이민자 여성 69에 비해 높았습니다.
12월 말에서 3월까지 본격적인 독감 유행철이죠. 새생명재단이 6일 플러싱 제1교회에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또 급성 백혈병을 앓고 있는 송영선 씨를 돕기 위한 골수 기증 캠페인도 진행됩니다.
새생명재단이 오는 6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플러싱 제1교회에서 무료 독감 예방접종과 골수기증 등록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새생명재단의 김세진 회장은 약 150명 분량의 백신이 준비됐다며 퀸즈 일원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이날 행사장을 방문하면 보험 유무와 상관없이 무료로 독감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가급적 많은 한인들이 찾아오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재단 측은 이날 급성 백혈병을 앓고 있는 한인 여성 송영선 씨를 돕기 위한 골수기증 캠페인도 함께 진행합니다. 최근 골수기증 제한 연령이 45세 이하로 낮아진 만큼 젊은 한인들의 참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골수기증 등록은 면봉을 이용한 간단한 구강세포 채취로 5분 정도면 가능하고 18세부터 45세까지 기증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12월 1일 어제는 세계 에이즈의 날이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 3,700만 명의 에이즈 감염자와 HIV 보균자에 대한 항바이러스 치료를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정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US Postal Service 우정국이 Operation Santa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Operation Santa는 저소득층 어린이와 가정들의 소원이 담긴 편지를 수집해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우정국만의 연말 행사입니다.
And then people can come in and read the letter. If one speaks to them, to their heart, they can adopt it and actually go out and buy a gift or a gift card for the writer. And then they bring it back and mail it, and then the Postal Service puts the address on. So it's like a secret Santa.
시민들은 12월 17일 이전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지정 우체국에서 편지를 읽고 채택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산타에게 보낸 편지를 읽고 그 아이가 갖고 싶은 것을 우편을 통해 집으로 배달해주는 방식입니다. 지난해 LA 지역에서 산타에게 배달된 편지는 총 3만여 통. 그중 1,000통의 편지, 즉 1,000명의 아이들이 시크릿 산타에게 음식과 학교 용품 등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전달받았습니다.
The beauty of this is that you can come down here, get a letter to a Santa Claus from a child, and send that child gifts with no charity involved, with nothing involved other than you and the needy family or child. And that is moving because it's a powerful thing to be doing at Christmas time.
오늘 공개된 편지만 400통으로 여전히 시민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시민들은 개인이나 기업 단위로 오는 17일까지 편지를 채택할 수 있으며 배달 기간은 14일부터 시작됩니다. 우정국 측은 이번 행사를 위해 우선 취급 메일이나 익스프레스 메일을 추가 비용 없이 제공할 계획이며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배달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우정국 측은 연말을 맞아 우편량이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평소 때보다 우편물을 일찍 전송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시크릿 산타로 변신한 USPS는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불어넣으며 따뜻한 연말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TVK 뉴스 김지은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파리 테러로 많은 파리 시민들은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파리 시내 곳곳에서는 다양한 free hug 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랑과 포용이 테러보다 강하다고 믿는 파리의 저항법 함께 보시겠습니다.
눈을 가린 한 남성이 광장에 서 있습니다. 바닥에는 이슬람교도인 나를 믿는다면 안아주세요라고 쓰인 종이가 놓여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던 여성이 남자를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머뭇거리던 다른 시민들도 한 명씩 다가갑니다.
테러 이후 파리 곳곳에서는 다양한 free hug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민들은 낯선 이들을 사심 없이 껴안으며 서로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고 위로했습니다.
There's still some hope and there's still some love, and we're all human and we have to share. So that's why I'm hugging people.
한 남자가 자전거에 피아노를 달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남자가 도착한 곳은 테러범의 총에 19명이 희생된 카페 앞. 남자는 말없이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노래 이매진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이어지자 듣고만 있던 사람들도 노래를 따라 부르며 하나된 마음을 확인합니다. 연주를 마치고 다시 홀연히 사라진 그는 독일인 피아니스트로 밝혀졌습니다. 테러 발생 직후 시민들은 헌혈센터 앞에 줄지어 섰습니다. 지원자가 한꺼번에 몰려 사람들을 돌려보내야 했을 정도.
En fait, moi, j'ai jamais donné mon sang, mais je me suis dit que là, de toute façon, c'était, enfin, la question se posait même pas. Si chacun peut faire quelque chose pour aider à son niveau, bah, c'est le, moi, ça me.
헌혈 지원자 5명 중 1명은 생애 처음으로 하는 헌혈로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지원했습니다.
When I saw the images, the restaurants, I mean, places I used to go with my friends. So yes, I was in shock.
하지만 테러 현장 주변의 카페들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모여 담소를 나누고 술을 마십니다. SNS에는 이런 모습을 찍어 올린 사진들이 넘쳐납니다. 이른바 나는 카페 테라스에 있다는 캠페인인데 테러가 파리 고유의 카페 문화와 여유로운 삶의 방식까지 없애지는 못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Faut pas s'arrêter de vivre à cause de... Pardon si je suis un peu crue, mais à cause de connards qui essayent de terroriser tout le monde et.
파리 테러 이후 반이슬람 정서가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 이런 가운데 사랑과 포용으로 테러에 맞서는 파리의 저항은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일본 우익 세력이 최근 미국의 학자와 전문가들을 상대로 일본군 위안부와 관련한 역사적 사실을 전면 부정하는 두 권의 서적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산케이 신문사가 제작한 역사전쟁과 오선화 다쿠쇼쿠대 교수의 극복하기, 왜 한국은 일본 때리기를 중단해야 하는가라는 책입니다. 책은 일본군 위안부라는 잘못된 사실이 전 세계로 유포되면서 일본인들의 명예가 실추되고 국익에 치명타를 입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장학생 선발대회, 신진 디자이너 패션쇼, 네트워킹 파티 등으로 구성된 뉴욕 코리안 페스티벌이 내년 3월 열립니다. 뉴욕 의류산업회와 경기도 공동주최, 경기섬유 마케팅센터 후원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 참가자들은 경기도 업체로부터 우수한 한국 원단을 제공받고 장학금을 두고 경합을 펼치게 됩니다. 지원 마감은 내년 1월 15일, 총 상금은 $12,000로 6명의 입상자를 선정합니다. 어제 오후 5시쯤 경찰이 발령한 엠버 얼러트로 약 40분 만에 용의자가 붙잡히고 아이가 무사히 구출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날 오후 1시 30분쯤 브롱스의 베드포드팍 아파트에서 아내를 수차례 칼로 찔러 중태에 빠뜨린 남성이 3살 난 딸 레베카를 차에 태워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엠버 얼러트를 발동하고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넘어 도주하던 용의자를 클립턴 인근에서 체포했습니다. 어제 뉴저지 테너플라이 중학교에 폭탄이 설치됐다는 메시지가 발견돼 학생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테너플라이 경찰에 따르면 이날 중학교 내 화장실 벽에 폭발물 설치를 암시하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건물을 수색한 결과 폭탄을 발견하지 못했고 이날 오후 2시 15분쯤 소개령은 해제됐습니다. 경찰은 학생들의 장난으로 인한 해프닝으로 판단하고 이를 꾸민 학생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이른 아침에 소나기 오는 곳이 있지만 점차 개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51도, 섭씨 10도, 밤 최저 기온은 40도, 섭씨 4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은 화창하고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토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